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벤져스 엔드게임 육 인치 베이직 피규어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패키지는 다른 베이직 피규어와 거의 동일합니다. 캡틴 아메리카와 어벤져스 타이틀이 있고 뒤편에는 캡틴 아메리카의 모습이 있습니다. 제품 사진이 아니라 일러스트로 그려져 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역시 이번 영화에서는 양자 슈트를 입고 있는데요. 아이언맨과 마찬가지로 흰색의 슈트를 입고 있습니다. 물론 베이직 피규어는 흰색이 아니라 이런 회색으로 발매가 됐습니다. 베이직 피규어답게 관절은 많이 없습니다. 아이언맨과 동일하게 어깨가 움직이고 팔꿈치가 꺾이고 다리는 앞쪽으로만 움직일 수가 있고, 그리고 목이 회전합니다. 세워두면 오른발을 살짝 앞으로 하고 있는 자세로 서 있을 수가 있고, 왼손에는 동그란 파란색 부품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캡틴 아메리카의 헬멧인데요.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으로 발매된 캡틴 아메리카의 피규어의 머리를 보면 마치 어벤져스 일 편에 나왔던 것처럼 귀가 막혀있는 헬멧을 쓰고 있습니다. 귀가 막혀있고 날개 모양이 그려진 게 피규어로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등장하는 양자 슈트를 입은 캡틴 아메리카는 어벤져스 일 편에 등장했던 캡틴 아메리카가 시간여행을 통해서 미래로 온 게 아닌가 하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물론 영화를 봐야 알겠죠. 캡틴 아메리카의 슈트를 보면 지난 리뷰에서 다뤘던 아이언맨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언맨은 아이언맨 슈트처럼 표현된 반면 캡틴 아메리카는 아이언맨보다 체구도 조금 작고 그리고 근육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블 레전드 피규어로도 물론 발매가 되었는데 마블 레전드 피규어는 캡틴 아메리카, 호크아이, 아이언맨, 앤트맨 전부 동일한 슈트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베이직 피규어가 훨씬 더 잘 만들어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의 상징인 방패까지 들어있는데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까지 봤던 원형 방패가 들어있습니다. 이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는 마블 레전드 피규어에 들어있는 방패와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팔에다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이 방패 끈이 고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팔을 돌려서 장착을 하고 이렇게 돌려서 장착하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이 베이직 피규어라는 게 관절은 많이 없지만 슈트 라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 피규어이기 때문에 팔과 다리 가동이 가능한 부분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꺾고 돌리고 맞춰주면 마블 레전드 부럽지 않은 자연스러운 자세가 완성이 됩니다. 지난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 등장했던 캡틴 아메리카 베이직 피규어를 같이 꺼내보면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엔드게임까지 얼마나 다시 변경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벤져스 엔드게임 베이직 피규어 시리즈 캡틴 아메리카를 살펴봤습니다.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는 캡틴 아메리카가 아이언맨과 화해를 하고 다시 원형 방패를 들고 타노스에게 대적하게 되는데요. 캡틴 아메리카의 죽음이 굉장히 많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번 영화에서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베이직 피규어 시리즈의 리뷰는 다음 영상에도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